네, 다음은 최고위원 후보자분들의 비전 발표가 있겠습니다. 최고위원 후보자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무대 위에서 사진 기자분들을 위한 포즈를 좀 취해 주시고요. 여러분 모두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순서대로 앉아 주시고요. 앉으시는 동안에 원래 최고위원 후보가 8분인데 왜 7분만 나와 계시나 하고 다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김정희 후보께서 갑자기 큰 독감에 걸려서요. 이 정견 발표는 다음번부터 시작하겠다. 그런 말씀을 미리 해오셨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해오셨기 때문에요. 선관위에서는 그걸 받아들이도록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고위원 후보자분들은 국민에게 사랑받는 자유한국당을 위하여라는 주제로 각 4분 동안의 비전 발표가 있겠습니다. 모든 후보자분들의 발표가 끝난 뒤에는 다가오는 2018년 지방선거 필승 전략이 뭐냐? 그 가운데 두 가지를 마찬가지로 1분의 시간 제한 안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이성헌 후보 나오셔서 비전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만났수다. 저는 기호 5번 이성헌입니다. 지금 준비되어 있는 동영상을 잠시 보신 다음에 제 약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정치인을 양성하지 못한다면 자유한국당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을 새롭게 만들어 주십시오.
자유한국당 꼭 바꿔주십시오.
예, 자유한국당을 확실히 바꾸기 위해서 이성헌이가 5가지의 실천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갈아엎을 각오로 혁신적인 세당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당원이 부끄럽습니까? 보수가 창피합니까? 아닙니다. 산업화와 민주화 이 두 개를 기적적으로 이룬 당이 바로 우리입니다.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능멸당하지 말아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가 조롱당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철저히 계파를 청산하고 인적 청산 그리고 논의구조 혁신 이것을 만들어야 됩니다. 저 이성헌이가 온몸을 던지겠습니다. 둘째, 젊은이들이 중심이 되는 보수 혁신 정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선거와 총선을 확실하게 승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지금 젊은이들이 자유한국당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2등이 아니라 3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젊은이들이 외면하고 수도권이 외면하면 절대 선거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이제 젊은이가 찾아오는 환호하는 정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제 국회의원 비례대표 1번에서 20번까지는 전국에서 20대에서 40대까지 청년 중에서 선발해서 이들을 비례대표로 맡기는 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지방선거에서도 비례의원들은 40대 이하 젊은이에게 맡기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이제 강력한 지도부가 만들어지면 당헌 당규를 고쳐서 반드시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지방선거에 올인해야 됩니다. 특히 우리 제주도와 수도권에서 집중하도록 했습니다. 지방선거에 승리하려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관건이 조기에 인재를 발굴해서 빨리 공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또 젊은이들에게 50%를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당에서는 우리 중앙 맞춤 공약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겨내는 것입니다. 저 이거 이성헌이가 우리 제주도에 있는 여러 준비하는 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드 보수 시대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제 지난 총선에서 참패했습니다마는, 대선에서 패배했습니다마는 보수가 국민에게 지탄받은 것이 아니고 부패와 분열과 이것 때문에 보수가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이제 보수의 자긍심을 다시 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성헌이 이런 일과 함께 더불어서 반드시 우리 원외위원장들의 정당 부활 문제도 해내도록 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앞에 타이머가 있고요. 최고위원 후보자분들께는 한 분당 4분의 시간이 주어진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4분이 지나면 마이크가 꺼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재만 후보 나와서 발표해 주십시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보수 혁신의 깃발, 보수 재건의 기수, 기호 1번 이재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탄핵 정국과 5구 대선을 거치면서 보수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단순히 정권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만들고 지키고 발전시켜온 자랑스러운 우리 보수의 역사가 송두리째 조롱당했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무엇이 문제입니까? 패권과 자익을 위해서 뛰는, 그리고 지금까지 낡은 정치를 하면서, 그리고 가부장적 태도, 역사의 변화를 모르고, 그리고 우리 자유한국당의 근거를 모르면서 진행하고 있는 우리 모두들의 보수 지도자들의 병태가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이제 자유한국당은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보수를 다시 재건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보수를 혁신하겠습니다. 보수 정치를 재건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이재만이 자유한국당 7.3 전당대회 당 최고위원회에 도전했습니다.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21세기형 한국형 보수의 가치와 정체성을 새롭게 정립해야 됩니다. 보수는 자유다! 제가 평소 보수에 대한 생각을 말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자유를 더 보장받을 수 있고 자유의 새로운 지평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희생과 그런 헌신이 바로 보수의 가치고 정체성입니다. 저는 이 보수의 실현을 위해서 4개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보수가 당당한 당원 양성을 위해서 보수 학습 프로그램을 창설하겠습니다. 두 번째, 법정지구당 부활을 통해 우리 당내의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해내겠습니다. 세 번째, 원외 당협위원장의 당무 참여를 늘려가겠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10만 청년 보수 리더십 지도자를 배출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보수 리더십 청년 온오프 아카데미를 개설해서 새로운 신진 인재를 발굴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보수의 표방, 제주의 김금덕 의녀의 보수를 실천한 나눔과 베품을 참고 삼아서 실천하는 보수를 제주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주에 제가 보수의 첫 깃발을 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윤종필 후보의 순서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용하고 부드러운 카리스마, 대한민국 여성장군 3호 국회의원 윤종필 인사 올립니다. 충성! 지난주에 저는 법무부 장관과 여성가족부 장관 내정자 즉각 사퇴하는 사퇴를 촉구하는 이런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법무부 장관 내정자는 사퇴를 하였지만 정현백 여성가족부 장관 내정자는 아직 사퇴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현백 내정자는 천안함이 북한에 의해 폭침되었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미국 의회까지 가서 북한의 책임을 부정한 바 있습니다. 이는 곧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그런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무위원으로 내정되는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제가 출마를 결심한 이유는 32년간 투철한 국가관과 안보관을 가지고 군에서 일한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지금의 국가 상황이 너무나 엄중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군에서 보건의료 분야에 근무했었습니다. 그 결과 보건복지는 조직의 곳간이 충실한 데서 시작됨을 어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나라의 보건복지도 나라의 곳간이 충실해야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출범하자마자 포퓰리즘 정책 남발하고 있습니다. 나라 곳간이 언제 어떻게 바닥날지 모르는 이런 위기 속으로 국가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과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하다가 분연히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자유한국당의 체질 근본적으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새로 선출되는 우리 당대표와 협의해서 당 지도부를 순발력 있는 야전사령부로 만들겠습니다. 당 구조를 현장 중심으로 개편하고 최고위원회의를 지방개최에 늘려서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 많이 수렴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유한국당 미래를 준비하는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사관학교 생도들을 믿음직한 장교로 아주 많이 양성했습니다. 이제는 차세대 지도자를 양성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내의 신구, 세대, 조화 정말 필요합니다. 제가 견인차 역할 하겠습니다. 청년과 여성의 생생한 목소리 적극 청취하겠습니다. 당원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 많이 만들어서 진정으로 당원이 됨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성세대의 연륜과 지혜, 청년세대의 패기와 열정은 우리 자유한국당을 역동적인 정당으로 반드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저 윤종필 승리하는 자유한국당 만들겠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우리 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당내 모든 구성원들의 역량을 총결집시켜서 새로운 인물 적극 발굴토록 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의 모든 역량을 자유한국당의 혁신에 바치겠습니다. 여러분의 힘찬 격려 지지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철우 후보의 순서입니다.
하겠습니다. 둘째, 젊은이들이 중심이 되는 보수 혁신 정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선거와 총선을 확실하게 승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지금 젊은이들이 자유한국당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2등이 아니라 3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젊은이들이 외면하고 수도권이 외면하면 절대 선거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이제 젊은이가 찾아오는 환호하는 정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제 국회의원 비례대표 1번에서 20번까지는 전국에서 20대에서 40대까지 청년 중에서 선발해서 이들을 비례대표로 맡기는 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지방선거에서도 비례의원들은 40대 이하 젊은이에게 맡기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이제 강력한 지도부가 만들어지면
네, 다음은 최고위원 후보자분들의 비전 발표가 있겠습니다. 최고위원 후보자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무대 위에서 사진 기자분들을 위한 포즈를 좀 취해 주시고요. 여러분 모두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처음 만났수다. 저는 기호 5번 이성헌입니다. 지금 준비되어 있는 동영상을 잠시 보신 다음에 제 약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정치인을 양성하지 못한다면 자유한국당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을 새롭게 만들어 주십시오.
자유한국당 꼭 바꿔주십시오.
순서대로 앉아 주시고요. 앉으시는 동안에 원래 최고위원 후보가 8분인데 왜 7분만 나와 계시나 하고 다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김정희 후보께서 갑자기 큰 독감에 걸려서요. 이 정견 발표는 다음번부터 시작하겠다. 그런 말씀을 미리 해오셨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해오셨기 때문에요. 선관위에서는 그걸 받아들이도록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고위원 후보자분들은 국민에게 사랑받는 자유한국당을 위하여라는 주제로 각 4분 동안의 비전 발표가 있겠습니다. 모든 후보자분들의 발표가 끝난 뒤에는 다가오는 2018년 지방선거 필승 전략이 뭐냐? 그 가운데 두 가지를 마찬가지로 1분의 시간 제한 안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이성헌 후보 나오셔서 비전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유한국당을 확실히 바꾸기 위해서 이성헌이가 5가지의 실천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갈아엎을 각오로 혁신적인 세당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당원이 부끄럽습니까? 보수가 창피합니까? 아닙니다. 산업화와 민주화 이 두 개를 기적적으로 이룬 당이 바로 우리입니다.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능멸당하지 말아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가 조롱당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철저히 계파를 청산하고 인적 청산 그리고 논의구조 혁신 이것을 만들어야 됩니다. 저 이성헌이가 온몸을 던지.